좀 꺼림칙한 일이었다는 거 알아. 하지만 그땐 조건이 너무 좋아서 계약을 안 할 수가 없었어. 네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몇 년 동안 트리니티에서 일할 생각이었지. 액수가 차원이 달랐거든. 나한테는 엄청난 기회였는데. 그런데 막상 와보니까 벌써 집에 가고 싶어졌어. 지금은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 버려진 소련 시설에 와 있어. 나 같은 용역 직원한테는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대로 설명해주지도 않아. 혹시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악당들을 돕는 거면 어쩌지? 핵폭탄 제작 같은 끔찍한 거 말이야. 아니면 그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일인지도 모르지. 이거 받으면 꼭 답장해줘. 네트워크에 안전한 채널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런 중요한 일을 하면서 보안이 좀 허술하다는 게 좀 의외긴 해. 하긴, 그래서 날 고용한 거겠지만. 확실히 핵은 아니야. 얼굴에 상처가 난 무서운 아저씨가 와서 이상한 연설을 하더라. 이름이 콘스탄틴이던가? 우리의 운명과 무슨 원천에 대해 얘기했는데 뭐가 뭔지 더 모르게 됐어. 다른 계약자들은 나처럼 불안해했지만 트리니티에서 오래 일한 정규 병사들은 진지하게 들으면서 열광적으로 찬양하더라. 정말 무슨 사이비 종교 집단 같아. 지금은 전투를 위해 준비하고 있어. 여기에 살던 주민들이랑 싸우고 있거든. 그 사람들은 옛날 시대에 사는 것 같아. 모피를 입고 철제 화살을 쏜다니까. 이쪽은 공격 헬기와 첨단 무기로 공격하려는데 말이야. 이 일이 역사에 기록된다면 나쁜 놈들 편이었다고 적히게 생겼어. 큰일 났어. 정말 엿같은 상황이야. 여기저기 뒤지고 다니면서 개인적으로 사용하려고 파일을 몇 개 저장했는데 내 얘기가 적힌 글을 발견했어. 더 황당한 건 내가 보라고 일부러 놔둔 것 같아. 보안 책임자는 내가 데이터를 유출하고 있는 걸 알아. 아마 처음부터 알고 있었겠지. 지금까지 날 지켜본 거야. 내가 무슨 계획인지 보려고. 차라리 계획 같은 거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멍청하게 쓸데없는 호기심 부리다 죽게 생겼잖아. 이제는 이 채널도 안전한 것 같지 않아. 너도 벌써 추적당했을지도 모르지. 지나친 생각인지도 모르겠지만 이 트리니티란 놈들은 아주 거대해. 그리고 전 세계에 퍼져 있어. 알면 알수록 내가 아주 엿같은 상황에 빠졌다는 게 실감이 나. 인정할게. 네 말이 맞았어. 널 직접 보고 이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제까지 알아낸 걸 모두 첨부했어. 여기 대장은 아나와 콘스탄틴이지만 위에서 조종하는 사람은 따로 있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걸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잘 아는 사람이야. 통신을 추적했더니 정말 믿기 힘든 사실을 알았어. 바티칸 사람이 사설 군대를 거느리고 있다는 게 말이 돼? 하지만 사실이야. 미친 소리 같지만 진짜라고. 이걸 사람들에게 알려야 해. 언제 죽더라도 올바른 일을 하다 죽고 싶어. 그리고 콘스탄틴, 분명 이 메시지도 읽고 있겠지. 날 없앤다 해도 이미 늦었어. 그 얼굴을 직접 보면서 말해주고 싶지만 혹시 모르니까 미리 말해두는데 넌 완전히 미친 새끼야.